예, 오늘도 여기 제 서울 당산동 제 가게요. 여기 건설 현장 함박집 왔어요. 12시인데, 12시야. 12시인데 노는 사람 많아요. 나도 12시면 지금 밥값 하나 벌어야 하는데 밥값 못 벌었어. 밥값 못 벌었어. 밥값 못 벌었어. 오늘 다 10% 둥둥이야. 10% 둥둥이야. 10% 둥둥이야. 왜? 0.3 잘라 먹을 게 없네. 얼마 벌었냐고요? 이거 계좌 보여줄까? 지금 12시 15분이야. 12시 15분, 12시 15분. 진짜 10,000원을 못 벌었어. 그래서 밥값은 벌었네. 예, 요게 8,000원이야. <laughs> 지금 오늘 얼마 벌었어? 8,369원 벌었어. 이야, 추장원이 오늘 많이 벌었고. <laughs> 많이 번 거야? 야, 못 벌 때가 수두룩해. <laughs> 이것도 못 벌 때가 수두룩해. 이것도 못 벌 때가 수두룩해. 못 벌 때가 수두룩해. 요래, 요래, 요래 가자고? 그다음에 하루 종일 10,000원도 못 벌어. 하루 종일 했는데 10,000원도 못 벌어. 하루 종일 했는데 10,000원 벌기 빡세. 어쩌다가 한 번씩 10,000원 넘어. 3만원짜리 가지고 초단타를 치고 있어요. 초단타를 치고 있는데 하루에 10,000원을 못 벌어. 잠깐만, 하루에 10,000원이면 하루에 수익률이 1,000만 원이면 평균 수익 10,000원 잡으면 몇 프로냐? 하루 0.1%. 1,000만 원 가지고 단타를 치면 1% 수익을 내려면 10만 원이 나와야 돼. 근데 이때까지 10만 원 근처 간 적이 없어. 잘해야 10,000원 넘어. 10,000원 넘어. 하루 수익률 0.1%. 하루 수익률. 이게 딱 보니까 평균 잡아서 10,000원이 좀 안 되는 것 같아. 10,000원 해봤자 0.1. 1,000만 원 가지고 한심하죠? 내가 봐도 내가 한심해. 하기 싫어, 나도 이거. 이걸 해야 어떻게 되냐. 세상을 구원을 할 수 있다고 하잖아, 내가. 하루 종일 차트 보면서 뼈 빠지게 해도 10,000원을 못 벌어요. 아, 10,000원 벌기가 빡세. 응.
하루 수익률은 뭐 대략 0.1%도 못 벌어. <laughs> 0.1%도 못 벌어. 0.1%는 뭐야, 1000분의 1. 1000만 원 가지고 단타하는데 하루에 10,000원 벌기 빡세. <laughs> 나도 하기 싫어. 아니, 얼마 전에 신풍제약 3배 먹었다면서 뻥이야. <laughs> 뻥이야, 뻥이야. 그 세파이트 눌려주려고 내가 뻥친 거야. 뻥친 거야, 뻥친 거야. 먹긴 뭐, 내가 7,800원대에 100만 원 약간 넘게 샀던 것 같아. 평단가가 한 7,800원일 거야, 아마. 평단가 100만 원 좀 넘어. 얼마에 파냐? 1,000원 언저리에 아니, 1,000원, 아니, 10,000원 언저리에 판 거야. 10,000원 언저리, 10,000원. 아니, 19,000원에 팔았다면서요. 아, 뻥친 거야, 그냥. 뻥이야, 뻥친 거야. 내가 사는 주식이 안 올라. 이게 올라갈 줄 알았어, 19,000원 팔. 왜냐, 신풍제약이 물려있는 애들 주식 뺏어서기 위해서 살짝 올려. 올려요, 올려. 그 세력이 때 하는 거야. 피리첸자가 올려. 그럼 이때 올라가고 내려갈 때 어떻게 되냐? 그때 많이 털고 나가. 털고 나가. 신풍제약이 얼마지? 어? 내가 하도 신풍제약이 뽀뽀하자고? 그래요? 지금 코스피가 1190. 나 때문에 1200 밑으로 떨어졌어. 장훈씨 때문에, 나 때문에.